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현대자동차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소개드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품격을 높이고 여행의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새로운 공간, 바로 2026년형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SUV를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넓은 공간, 강력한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전성 때문입니다. 그러나 팰리세이드는 그 이상의 가치를 제안합니다. 이 차는 가족과 동행하는 따뜻한 시간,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을 향한 길, 그리고 자신만의 여유로운 여행까지 삶의 모든 순간을 품격 있게 만들어줍니다. 실내 시트 디자인을 보시면 단순한 좌석이 아니라 진정한 VIP 라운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된 시트는 두 가지 톤의 카멜과 블랙 컬러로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기품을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 2열의 캡틴 시트는 탑승자의 편안함을 위해 각도 조절, 다리 지지대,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송수단의 좌석이 아니라 탑승자를 위한 휴식과 치유의 공간입니다. 또한 주변을 둘러보면 은은하게 빛나는 ambient lighting이 좌석의 라인을 따라 흐르며 도어 패널과 천장까지 이어집니다. 마치 최고급 VIP 라운지에서 경험할 수 있는 세련된 분위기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에는 조명이 은은하게 반짝이며 차 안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연출합니다. 천장 위에는 파노라믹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햇살을 가득 담고 밤에는 별빛을 함께 나누며 탑승자 모두에게 감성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바닥의 프리미엄 매트와 사이드 패널의 원목과 메탈릭 장식은 고급스러운 호텔의 로비를 연상케 하며 차 안에서도 마치 특급 VIP 공간에 머무르는 듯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현대자동차는 단순히 편안함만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정숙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두꺼운 방음 유리와 차체 흡음 설계는 도심의 소음을 차단하여 차 안에서는 오직 대화와 음악, 그리고 여유로운 사색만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 조용한 공간은 탑승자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이동하는 동안에도 집과 같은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팰리세이드의 실내는 단순히 앉아가는 공간이 아니라 함께 시간을 나누고 추억을 쌓는 공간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장거리 여행에서 아이들이 편안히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비즈니스 동반자와의 이동 중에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으며, 혼자 여행할 때에는 마음을 힐링하는 작은 휴식 공간이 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현대 팰리세이드 2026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단순히 자동차로